안녕하세요.
바로 들어가시면 돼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위원장님 이쪽에 서시고.
우리 저 둘 반답이도 이리 모시고 올 수 없나?
네.
됐습니다.
그리고 기념 촬영 순으로 간단하게 진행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위촉패
짐되는데
같이 받으시고요. 네. 위촉패 홍보대사.
조금 더 어깨는 겹치셔야 돼요.
그지 뭐 반답이 손 좀 잡아.
둘, 하나, 둘. 네, 안녕하세요. 2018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 및 동계 패럴림픽 대회의 홍보대사가 된 김우빈입니다. 일단 서울올림픽 이후에 30년 만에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올림픽의 홍보대사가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고 기쁘고 설레는 마음입니다. 제 위치에서 제 본업에 충실하고 조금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
동계올림픽 아리아리!